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, 고향을 버릴까. 나는요 붉게 살리라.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붉게 살리라. 이제는 어떻게 다치 다치 내려놔. 예정 잘하신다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
물레방아 돌고 도는
내 고향 정든 땅 푸른 잔디 베개 삼아 엄마바위를 가노라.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, 고향을 버릴까. 나는요 붉게 살리라. 우리와 손만 잡고 붉게 살리라.
아니 혹시 저 면장님 혹시 그 가요제 입상 경력
아,
이거, 이거 약간 사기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잘하는데 약간 못 부르는
요 그림이 좋으더만.
하여튼 고사에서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자, 아 여기 저 어디 갔어? 우리 집행부 어디 갔어요? 집행부. 자, 이제 우리 이우리
면장 술 좋아하는 게 이게 안동소주야.
이장님 안 계세요? 자, 그러면 자, 심사가 거의 마무리가 된 것.